야, 여긴 정말 조용하게 있기 좋네요. 예. 야, view는 정말 좋다. 음, nice view. 계란 있고, 어, 고기, 소세지, 밥. 음. 아, 빵 같은 거 있네. 빵 있네, 빵. 음. 좋다, 좋다. 수프 같은 거 뭐가 있나? 어, rice.
It's puto. The one you eat like
어, 오케이, 오케이. 왜?
soup.
수프?
It's chocolate.
아, 초콜릿. 뚝뚝이 전화해서 열한 시에 딱 왔네요. 예, 그래서 체크아웃하고 바로 출발합니다. 예. From 반타얀. 아. 와, 여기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어, 저기 버스가 내려오네. <laughs> 배에서 버스가 나오고 있어요. 예. 오, <laughs> 저 버스가 지금 배에서 내리는 거야. <laughs> 와, 장난 아닌데. 아, 지금 약간 애매한가 봐요. 그래서 사람들을 내리라고 하나 봐요. 예.
저희가 저 버스 탈 겁니다. 예. 많이 먹긴 많이 먹었어.
아, 많이 먹었어요.
아, 예. 야, 근데 이 차는 또 상태 나쁘지 않은데?
조명만 먹어.
아. 휴게소는 처음이네. 예. 어우, 뭐 계속 올라가네. 예. 어, 밥 먹는 데도 있고. 어우, 뭐. Wow. Let's go. 아, 이게 휴게소 view도 좋네. Nice view. 오, 맛있다. 아, 북쪽 터미널. 어, 온 김에 옆에 에스엠몰에 왔어요. 예. 와, 여기 근데 당구장도 있고, 탁구대, 뭐, 활, 뭐, 특이한 거 많네요. 예. 오, 극장 큰데요. 아, 근데 한국 요즘 극장 많이 안 가죠. 예.